막 비벼.
그게 기술이겠다.
비벼가지고 한 두세 번 더 덮어.
덮는 게.
그래서 이제 자연 건조 햇빛에 완전하게 이제 자연 건조해서 말리면은
네. 오, 여러분 이거 뭐야 이게 으름나무?
잘 안 보여. 으름덩굴.
으름나무라고 하는 건데요. 이걸 차잎을 만든대요.
응.
지금 채취를 해서.
으름덩굴. 응.
얼음나무, 얼음.
이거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어 이게.
그러니까 옛날 우리 토종
그치, 그치요.
바나나죠? 네.
미니 바나나.
응.
아, 처음 알았어요. 이것도 차 종류로 만든다는 거.
예, 꽃도 참 이뻐요. 향기도 좋아. 꽃이 어디냐면 되게 많거든. 꽃이 향기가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어?
이 군복 바지가 가시 안 찔리죠?
잘 안 찔리지?
그쵸?
그래서
아,
이게 저기예요. 얼음 꽃 향기 좀 맡아봐봐.
으름나무 꽃. 아우, 향기나다. 약간 아카시아 향인가요?
되게 달콤하지?
약간 아카시아 향 나는데.
응.
뭐 여기 되게, 여기 많이 열렸다.
이거 많이 좋아.
이거 열매 되게 많이 열겠는데요? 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여기 아시는 분이 이거를 차를 만든대요. 꽃 핀 거 보세요. 여기 많이 열겠다, 진짜. 아, 향기 너무 좋아요. 제가 지금 아는 지인 집에 잠깐 왔는데요. 이거를 채취하러 오셨더라고요. 아, 여러분, 이 향기에 제가 빠져요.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이거 보세요. 뒤에 있는 나무가 닭이거든요. 옛날 우리 토종 바나나 나무. 저분도 오늘 하루 종일 이거 채취했대요. 여러분, 이거 보기 드문 건데 이게 고비라는 거예요. 이것도 다 먹는 거예요. 신기하네요. 여러분, 깊은 산속이라 이렇게 막 두릅도 흔해요. 여기 지리산은. 보이죠? 이거 보세요. 이런 버섯도 안 따갖고.
지금 이 고사리 또 한 주먹 땄어요. 여러분 이 숯 좀 보세요. 이거로 이제 차 저런 잎을 따서 이 솥에서 볶는 거래요. 밑에 이렇게 해갖고 아궁이 불 떼서. 오리지널 여기는 깊은 산 속에 선녀와 나무꾼이 사는 곳인데 조미료를 하나 안 쓰고 있는 그대로 자연에서 나는 거를 채취해서 드시고 사시는 분들이에요. 와, 근데 이 솥단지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여기가 선녀와 나무꾼이 사는 집인데, 아우, 이 꽃 한 송이 완전 음치 있죠? 너무 이쁘다. 이게 벚꽃인데요? 벚꽃. 이게
바닥에 떨어진 게 이쁜데?
그러게요. 이거 보세요. 여기는요, 정말 이게 차도 즐겨 마시지만 저렇게 다 산에서 직접 채취해갖고 그렇게 하시는 분인데, 여기 오리지널 화장실 보세요. 여기는 전기가 안 들어오는 곳이에요. 그냥 냉장고 없이 옛날 음식도 해갖고, 제가 오늘 멋진 곳으로 왔어요.
여기 미로였지.
여기 미로의 집 2층인데요. 아우, 이거 산에서 이것도 이 영지버섯이죠. 호박 보세요. 아유, 여기 많이 준비해 놓으셨네요. 어? 무슨 항아리에 이게 다 뭐가 들어있어요?
왜? 차요, 차.
차?
발효차.
이것 좀 보세요. 다 준비해 놓은 거. 이게 차. 겨우내 이제 선녀와 나무꾼이 이제 드셔야 되는 그걸 미리미리 이렇게 준비하시는 거죠. 여기는 이런 방 보셨어요? 너무 멋있죠?
이렇게 실하고 통통한 것만. 이거는 새서 못 먹어.
그냥 먹어요. 아까워.
이거?
제가 먹을게요.
안 질겨.
아우, 여러분 이거 완전 자연산 표고죠 이게?
아니, 맛있는 게 너무 많은데. 예.
어우, 너무 맛있어요. 집어 먹어. 저 몇 개 따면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요. 두릅 이렇게 꺾어오고요. 달래 좀 보세요. 달래, 미나리. 오늘 저녁 반찬입니다. 종이장 같이 만든 쑥개떡이에요. 어우, 진짜 맛있겠죠?
This is
이거는 도라지 강정입니다.
계속
응. 오, 오, 많이 들었어요, 막 뭐가. 오, 그 속에 알이 다 들은 거예요, 지금? 맞네요, 저기가.
이제
여기가 높은 고지 습지에서 이런 자연적으로 저렇게 도룡뇽이 있는 거예요.